왜구들의 등선 육박 전술에 대해서 무력한 것을 보고서 2층 구조의 판옥선을 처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정걸 장군을 정영공이라고 부르면서 존대했습니다. 아무리 장비가 좋아도 뛰어난 지도자가 없으면 무용지물이라 하는 것을 잘 보여준다고 할 것입니다. 임진왜란의 3대 대첩은 이순신 장군의 한산도 대첩, 그리고 김시민 장군의 진주대첩, 그리고 권율 장군의 행주대첩을 말합니다. 한산도 대첩의 경우에 일본 수군이 서해로 돌아서 육지로 진격했던 일본 육군과 양동작전을 벌이는 것을 좌절시켰던 전투입니다. 진주대첩은 일본군이 곡창지대인 전라도 지역으로 진출하는 것을 좌절시킨 전투입니다. 그리고 행주대첩은 일본군의 전투 수행 의지를 꺾어서 일본군을 남해안 쪽으로 철수하게 한 전투입니다. 그 중에 한산도 대첩과 행주대첩의 승리에 모두 기여했던 인물이 정걸 장군입니다. 1514년생인 정걸 장군은 78세의 나이에 이순신 장군의 참모장이라고 할 수 있는 조방장으로서 임진왜란에 직접 참여하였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1545년생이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보다도 31살이 더 많았던 나이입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10여 년 전에 이미 전라 좌수사, 전라 우수사, 경상 우수사를 모두 역임했었던 백전노장의 정걸 장군이 자신의 후임이라고도 할 수 있는 31살이나 어린 이순신 장군의 참모로서 전투에 참여했던 것입니다. 1555년 을묘왜변 때 달랑포에서 왜구들을 소탕했던 정걸 장군은 1층 구조의 당시의 주력선인 맹선이 왜구들의 등선 육박 전술에 대해서 무력한 것을 보고서 2층 구조의 판옥선을 처음으로 만들었습니다. 당시에 판옥선의 수용 인원은 50명 정도였습니다. 이후 판옥선은 계속 개량되어서 130명에서 200명까지 수용하는 판옥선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에는 적정 인원이 164명 규모의 판옥선이 활동했습니다. 이 판옥선은 이순신 장군이 해전에서 연승하는 데 크게 기여하게 됩니다. 판옥선은 소나무 등 단단한 재질로 만들어지고 선체가 높아서 조선수군의 장점인 화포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왜선인 새끼분해나 안택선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약하고 가벼운 삼나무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충돌에 약했죠. 그리고 화포 같은 것을 실어서 발사하게 되면은 선체가 버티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왜구들은 화포를 쏠 때 대들보에다가 끈을 매달아서 화포를 매달고 발사를 했습니다. 그만큼 선체가 취약했던 것이죠. 왜적 같은 경우에는 조총이 발달했는데 화포는 상대적으로 우리나라가 더욱더 발달한 상태였습니다. 조총 같은 경우에는 사정거리가 50m 정도에 불과했는데 우리나라의 화포는 1000m 정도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순신 장군은 원거리에서 함포 사격을 가함으로써 왜적들이 접근하기 전에 승부를 냈던 것이죠. 그리고 2층 구조의 판옥선은 상대적으로 높아가지고 왜적들의 장기인 등선 육박 전술, 즉 상대방 배에 올라타서 백병전으로 승부를 가릴 수 있는 기회를 최소화시켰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순신 장군이 주도했던 해전에서는 마지막 전투였던 노량해전을 제외하고는 단 한 척의 판옥선도 침몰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전투였던 노량해전에서는 이순신 장군이 완전히 적들을 소멸시키기 위해서 근접작전도 불사했기 때문에 그때 네 척의 판옥선이 침몰하게 되는데, 그 전까지는 이순신 장군이 지휘했던 전투에서는 판옥선이 단 한 척도 침몰하지 않았던 것이죠. 이는 정걸 장군이 개발했던 판옥선의 우수성과 이순신 장군의 뛰어난 전술 능력을 보여준다고 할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을 모함하고 자신이 삼도수군 통제사가 됐던 원균 같은 경우에는 전 수군을 몰아서 부산포 쪽으로 공격하러 갔다가 거기서 좌충우돌하다가 칠천량 쪽에서 쉬는 과정 속에서 야밤에 왜군들의 기습을 받아서 전 함대가 몰살합니다. 당시 거북선 세 척도 모두 침몰하고 이끌고 갔던 124척의 배 중에서 112척이 침몰하게 되는데, 12척의 배는 경상우수사 배설이라는 인물이 본대와는 조금 떨어진 거리에 있다가 왜구들이 공격하는 것을 보고 부지런히 도망쳐가지고 건진 것이 12척이었습니다. 그 12척의 배가 나중에 명량대첩을 이루는 기반이 됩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하다고 할 수 있죠. 이순신 장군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전투였던 노량해전 이전에는 한 척의 판옥선도 잃어버리지 않았는데, 원균 같은 경우에는 단 한 번의 싸움에서 칠천량 전투에서 그동안 쌓았던 모든 수군을 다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아무리 장비가 좋아도 뛰어난 지도자가 없으면 무용지물이라 하는 것을 잘 보여준다고 할 것입니다. 나중에 배설 같은 경우에는 명량해전을 앞두고서 무서워서 도망을 치게 되는데, 그는 나중에 전쟁이 끝난 이후에 잡혀서 처형당합니다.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불과 1년 전에 전라 좌수사로 임명되어서 그토록 짧은 기간 동안에 전라 좌수영을 최고의 수군으로 만든 것에는 뛰어난 경륜과 애국심을 갖춘 정걸 장군의 공헌이 지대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쟁의 기운을 어느 정도 느꼈던 선조는 유성룡에게 장수의 재목이 누가 있는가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유성룡은 권율 장군과 이순신 장군을 천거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순신 장군을 정읍 현감에서 전라 우수사로 발령을 내게 되니까 사간원에서 반대가 심했습니다. 너무 빨리 승진시킨다고 반대를 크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계획은 좌절됐는데 나중에 유성룡이 이순신 장군을 정읍 현감에서 진도 군수로 발령을 내고 그로부터 일주일 후에 가리포 첨사로 발령을 냅니다. 그리고 가리포 첨사로 부임하기도 전에 전라 좌수사로 임명을 합니다. 그렇게 연속적으로 승진을 시키다 보니까 사간원에서도 말을 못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상당히 파격적이었죠. 그것이 1591년 2월달의 일입니다. 임진왜란이 1592년 4월달에 벌어지니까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불과 1년 2개월 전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전라 좌수영을 최고의 수군으로 만든 것에는 풍부한 경륜을 갖춘 정걸 장군의 공헌이 지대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당시에 이순신 장군의 직책인 전라 좌수사를 정걸 장군 같은 경우에는 이미 15년 전에 역임했었습니다. 그리고 전라 우수사, 경상 우수사를 모두 역임했었고 경상도 병마절도사, 전라도 병마절도사도 역임했었습니다. 나중에 이순신 장군이 삼도 수군 통제사가 되는데 삼도 수군 통제사가 종이품입니다. 병마절도사도 종이품이죠. 그만큼 높은 지위에 있었던 인물이죠. 그런 인물이 이순신 장군의 휘하에서 조방장으로 활동했던 것입니다. 이는 군사령관을 맡았던 인물이 군단장의 작전 참모로서 활동한 것과 거의 같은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예외적인 일이었던 것이죠. 당시 수군절도사는 정삼품의 지위에 있었습니다. 병마절도사에 비해서는 급수가 아래였던 것이죠. 그런 인물이 이순신 장군의 부탁을 받고 기꺼이 이순신 장군의 조방장으로서 참전했던 것입니다. 그것도 80이 거의 다 된 그런 나이에 참전했던 것이니 참 대단한 일이라고 할 것입니다. 주로 북방에서 육군으로 근무하고 1580년에 발포만호로서 1년 6개월가량 수군 생활을 했던 것이 전부였던 이순신 장군에게 정걸 장군은 수군 운영에 대한 중요한 노하우를 전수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정걸 장군을 정영공이라고 부르면서 존대했습니다. 영공이라고 하면은 높은 벼슬을 지내고 있는 사람을 일컫는 존칭입니다. 그만큼 이순신 장군도 정걸 장군에 대해서 예우했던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발포 만호로 있었을 때 일어났던 사건이 오동나무 사건입니다. 전라 좌수사였던 성박이 관아에 있던 오동나무를 잘라서 거문고를 만들려고 하니까 이순신 장군이 거기에 대해서 국가의 재물인 오동나무를 자를 수 없다 해가지고 거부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순신 장군이 성박에게 찍히게 되죠. 그리고 병조 정랑이었던 서해기라는 인물이 자신의 인사청탁을 받아주지 않았던 이순신 장군을 해코지하기 위해서 이순신 장군이 군기 관리를 소홀히 했다 하는 명목으로 이순신 장군을 해임시킵니다. 그래서 발포만으로서 1년 6개월만 생활했던 것이죠. 정걸 장군은 이순신 장군의 최초의 해전이었던 옥포해전에 참가했으며 한산도 대첩에서도 참가해서 열심히 싸우다가 부상을 당합니다. 그리고 부산포 해전에서도 큰 공을 세웁니다. 이순신 장군은 정걸 장군을 깊이 신뢰하였기 때문에 자신이 자리를 비우고 있을 때 본영이었던 여수의 수비를 맡기기도 했습니다. 이후 삼도 수군 통제사가 된 이순신 장군은 정걸 장군을 충청수사에 임명합니다. 충청수사 시절에 정걸 장군은 행주산성 전투에서 화살이 떨어져서 위기를 겪고 있었던 권율 장군에게 서해를 통해서 한강을 거슬러 올라가서 대량의 화살과 군수품을 지원함으로써 위기에 빠졌던 권율 장군을 구하고 행주대첩의 신화를 쓰는데 크게 기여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정걸 장군의 활약은 임진왜란이 승리하는 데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공적이 충분히 알려지지 않고 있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는 아마도 그의 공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을 이순신 장군이 노량해전에서 순국하고 정걸 장군의 아들인 정현과 손자인 정홍록이 왜적과 싸우다가 전사함으로써 정걸 장군의 업적을 제대로 정리해서 전하지 못했던 것이 그의 업적이 제대로 알려지지 못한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선조 임금 자체가 실질적으로 전투에서 승리하는 데 도움을 줬던 장군들보다는 자신이 피난 갈 때 챙겨줬던 신하들이라든가 주변 사람들을 더 챙기고 실제로 공을 세웠던 많은 사람들이 공신에 오르지 못했던 것이 중요한 요인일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곽재우 같은 경우에도 공신에 오르지 못했죠. 그리고 칠천량 해전에서 이순신 장군이 애써 키웠던 수군들이 몰살당하는데 중요한 요인이 되었다고 할 수 있는 원균 같은 인물이 이순신 장군과 같이 1등 공신의 반열에 올랐다는 것은 임진왜란에 있어서의 공신 책정이 상당히 부조리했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권율 장군과 이순신 장군도 1등 공신에 올라 있었지만 원균 같은 인물이 1등 공신에 올랐다는 것은 선조의 주관적인 선호도가 많이 반영됐던 것이죠. 그럼으로써 실질적으로 정걸같이 위대한 공을 세웠던 인물들이 오히려 그런 공신에서 누락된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라고 할 것입니다. 튼튼한 이중구조의 판옥선을 개발해서 왜적들의 등선 육박 전술을 무력화시키고 원거리에서의 함포 사격을 가능하게 했던 정걸 장군.
80이 가까운 나이에 지위를 낮추어가면서 어찌 보면은 새까만 후배라고 할 수 있는 이순신 장군의 휘하에서 조방장으로서 조국을 위해서 헌신했던 정걸 장군. 위기의 권율 장군에게 대량의 화살을 제공함으로써 어찌 보면은 행주산성의 비극이 될 수 있었던 사건을 행주대첩으로 변화시켰던 정걸 장군. 그리고 풍부한 경험의 대선배의 조언을 충분히 반영하여서 전라 좌수영을 최강의 수군으로 만들어서 임진왜란을 승리로 이끌고 민족의 영웅이 된 성웅 이순신 장군. 이순신 장군과 정걸 장군의 관계는 위대한 영웅과 그러한 영웅을 만든 위대한 멘토의 좋은 사례라고 할 것입니다. 노력하는 여러분의 동반자, 동반TV입니다. 감사합니다.